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하고 묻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내려놓으세요 라고 답합니다. 스님, 내려놓으라는 말씀은 알겠는데 사실 그게 너무 어려워요.
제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억지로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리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대부분의 이유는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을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컵이 깨질까 봐 불안해합니다. 컵이 깨지지 않도록 계속 조심하죠. 그런데 컵은 언젠가 깨지기 마련입니다. 컵이 깨지는 순간 우리는 슬퍼하고 화를 냅니다. 하지만 컵이 원래 깨질 수 있는 것임을 받아들이고 컵이 있는 동안 감사하게 사용하면 어떨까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한 배우자, 완벽한 자녀, 완벽한 직장을 기대하면서 거기에 미치지 못할 때 실망하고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그저 지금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 그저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안에 이미 행복의 씨앗이 있습니다.